안녕하세요. 예정교회 교회학교 YES의 이석경 전도사입니다. 자, 오랫동안 드리지 못했던 현장 예배를 이번 주부터 드리게 되었습니다. 너무 기쁘고 감사한 일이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욱 즐겁게 예배드리기 위해서 몇 가지 지켜야 할 유의사항이 생겼어요. 자, 그럼 슬기로운 신앙생활을 위해 유의사항 한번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와주시기 바래요. 아무리 덥고 불편하다고 마스크를 벗으면 안 돼요, 안 돼. 집에서 출발해서 교회에 올 때까지 마스크를 단단히 착용하고 교회에 오시기 바랍니다. 또한 개인 방역에 도움이 되는 개인 손소독제나 장갑 등을 챙겨오는 것도 좋겠죠? 두 번째, 교회에 오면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체온을 측정하고 손세정제로 손을 소독한 후에 예배 장소로 들어가요. 예배당 앞 방명록에 꼼꼼히 자기 이름과 연락처도 잊지 말고 적어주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서로서로 거리 두기를 꼭 실천해주세요. 친구들을 오랜만에 만났다고 안거나 악수하면 안 돼요. 사회적 거리 두기를 꼭 실천해주세요. 예배를 드릴 때에도 지정된 장소에 앉아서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. 저희 예정교회 교회학교는 우리 친구들의 건강과 감염병 예방을 위해 정기적인 방역을 실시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교육부서 친구들도 위 약속을 잘 지켜주시면 안전하고 은혜로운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을 겁니다. 주님의 말씀 앞에 Yes! 삶 속에서 순종으로 Yes! 주님의 살아계심을 Yes로 고백하는 우리 교육부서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. 감사합니다.